봇 잡으러 가죠, 봇.
좋지 좋지. 춤 한 사발이 추고. 아니 잠깐만, 이 뚝배기 와. <laughs> 이 뚝배기 뚝배기 위에 먹어.
아, 이거 너무 흉해요.
키위다, 키위. <laughs> 키위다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오랜만입니다.
오랜만입니다.
네, 좋아.
버그 제보, 버그 제보.
버그 제보?
네네.
무슨 버그?
지금 이거 호위무사 머리에다가 이 안경 쓰면 머리카락이 사라져요.
네. 어? 그러네.
네.
오, 동반됐네?
원래는 봇 잡으러 가죠, 봇.
좋지 좋지. 춤 한 사발이 추고. 아니 잠깐만, 이 뚝배기 와. <laughs> 이 뚝배기 뚝배기 위에 먹어.
아, 이거 빨리 신고해주세요, 진짜.
야, 키위다, 키위. <laughs> 키위다.
그 갓파 닮지 않았어요, 갓파? 일본 요괴?
<laughs> 아, 앞장서, 앞장서.
어딨죠?
나가다 보면 그 빨간 불 들어와 있는 데 있어요. 거기가 다 봇이 있어. 강력한 친구들이 있는.
이 근처에 있었는데.
요 있네. 여기 봇 있는데 가자 저기.
좀 가는 중.
어떻게 싸워볼티어? 어쩔? 한번 싸볼래요?
갑니다, 갑니다.
응. 들어가면 안 돼? 들어가면 죽는다. 들어가면 죽는다.
오! 깜짝이야.
쏴! 나이스. 아, 너 들어가면 안 돼. 들어가면 안 돼. 들어가면 안 돼. 안 돼!
아!
아유! <laughs>
눈뽕.
와, 서클 우리 미쳤다. 우리 이거 진짜.
와,
야, 이거 우리 치킨이다 이거. 레알로다 치킨이다. 그죠? 야, 누가 뭐 폈다? 오, 싸가지. <laughs> 아, 농담이에요. 아! 네, 눈이 부셔, 눈이 부셔. 아, 이거 위로 올라갑니다. 저 위로 올라가서 뭐 하느냐.
뭐 하느냐.
보이는 대로 애들을 때릴 거예요.
아, 확인?
여기서 보이는 데 다 때리세요. 오케이?
오케이.
우리 근데 너무 파밍한다고 총소리 나는데 너무 체크 안 했다. <laughs> 이거 야경 보는 데지 뭐 여기가.
그럼요. 뭐, 파밍하다 보니까 좀 있으면 top 10이고 뭐.
춤추자. 여기서 저 노을과 함께 춤추자. 오! 오! 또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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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 오! 오! <laughs>
아, 야경 보고.
킬딸 킬딸. 방금은 뽀록 아닙니까? 나 안해.
서클, 서클, 서클.
아니 서클이 문제가 아니고 지금 저걸 뽀록이라고 하면 어떡해. 내가 지금 배그 짬이 지금 까비. 아, 우리 구독자분들 우리 한중전 영상 내가 올렸던 거 그거 한번 딱 보면은 또 이렇게 웃음을 찾을 텐데. 뭐야 이거?
응?
아니 화분 보고 놀랐어요. 미안해요.
<laughs>
근데 그거 알아? 이게 사람이 이 치통이 너무 심하면 그 너무 아프잖아요. 아무튼 와, 먹는 게 힘드니까 사람이 미치겠더라 정말.
아,
자, 이제 이거 준비해놔요.
낙하산?
이거, 낙하산 준비해놔야 되지 우리. 벨트는 어떻게 하면, 아, 사람 있다 여기. 사람 있다. 사람 있다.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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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?
나이스.
<laughs> 말 보이는 대로 빨리 다 쏴, 다 쏴.
이번 핑에서 하나 본 거 말고 못 봤습니다.
오, 서클 봐. 미쳤어, 미쳤어 서클.
320, 320. 자기장 밖에서 들어오는 중.
아, 쏴요, 쏴요. 저 쏴. 아, 안 보여.
도핑 중이었어.
일로 갖고 그 다음에 내 핑 찍어줄게. 여기 있었어.
네.
1ping 있었어 또. 이거
요놈. 2핑 애들 쳐다봐요, 여기.
아, 확인, 확인, 확인.
컨테이너.
오케이, 오케이.
컨테이너.
다 쏴도 돼요. 어차피 누워도 살릴 수 있으니까. 쏴. 두 대.
나이스.
어딘지 맞죠?
네.
다 쏘세요. 제가 이렇게 준비해놨습니다. 마라님 온다고. 서클 준비해놨어.
서클 아직 안 보여요?
와, 그러자. 오, 그러자. 빨리 와, 빨리 와. 아, 근데 이게 배율도 배율이지만 이건 이 예광탄 이거를 내가 잘.
저도요. 아, 한 대.
여기 있어?
네. 아, 헬기 나이스.
오, 서클 미쳤나봐.
와, 서클 미쳤다.
아, 뭐 듀코드로 뭐 안 될 게 없지 이런 서클이면. 어, 얘 연막 피는데 얘 좀 하나봐.
오, 짜스.
얘 그로자에 그것도 MK잖아요. 근데 총 쏘는 건 아니네. 왼쪽으로 나오겠다.
<laughs> 얘네 야, 저 차 우리 팀이다 저거.
저 화나겠다.
<laughs> 저 있나봐. 계속 쏜다.
두 명 남았는데 저기 하나랑, 여기.
일단 이쪽에 하나 있잖아.
길리 있던 방향에 하나.
그니까. 근데 저 아직 살아있을 수가 있나 저기에 저렇게? 죽었을 것 같은데. 이게 경쟁전이 아니니까 이거 킬 로그도 안 보고 이거 나 진짜 정신 못 차렸다 이거.
미쳤다.
와,
우리 거다.
이거는 춤춰야 돼. 다시 가자. 춤추자.
어디서요, 어디서?
여기서.
샷각 안 나오는 곳. 거기 사람인데?
괜찮아, 괜찮아.
왜 안 돼?
아!
<laughs>
뚝배기 없어. 뚝배기 찾아올게.
뚝배기, 뚝배기, 여기, 여기.
어? 나이스. 요 안에 2층에 있다.
집에서 나오려나? 네, 확인. 한 대.
오케이.
쪼고 있는 중. 나온다. 나이스. 한 놈아 더. 아야야야.
아하, 끝났어.
나이스.
<laughs>
춤춤춤.
와, 이거.
와, 이거 뭐, 한 군데 내려서 치킨 먹게.
야, 진짜 이게 봤죠? 이게 내 오더입니다. 역시 베르만 오더. 예.
얼마 줬어요?
뭘 얼마 줘요?
펍지에?
펍지에?
네.
그거는 이제 시크릿입니다.